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원전 관련해서 괜찮은 이슈만 한번 받쳐준다면은 이렇게 30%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챙겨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에 따라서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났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52주 신고가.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 임박하자 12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는 인산가는 전거래일보다 30% 올라서 상한가를 기록했으며 더불어서 52주 신고가도 경신을 했다. 이런 내용이죠. 자, 추가적으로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시설의 시운전을 12일부터 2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원전 오염수 방류로 불안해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이 게시되기도 했다. 앞서 일본 오염수 관련 보도가 나온 후 지난주 인산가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고, 지난 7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거래일보다 28% 오른 바 있다. 이런 내용이죠.
이런 이슈와 뉴스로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었죠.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바로 주당 1,808원에 받은 286만 주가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두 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286만 주 매물 쏟아진다. 전체 상장 주식 수의 9%에 달하는 물량이며 전환사채를 1주당 1,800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4,000원대 중반이어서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두 배 넘게 올랐다. 내용 추가적으로 보자면 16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오는 20일부터 7월 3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286만 주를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 수의 9%에 달하는 물량이고 지난 2021년 11월 30일 120억 원 규모로 발행한 전환사채 중 51억 8천만 원어치가 지난 7일부터 14일까지 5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1주당 전환가액은 1,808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는 68억 2천만 원 규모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올 이번에 나올 286만 주보다 더 큰 물량이 아직 전환되지 않았다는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 부분, 요 내용 꼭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전체 상장 주식의 9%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지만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움직임을 좀 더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기간에 이런 강한 상승 이후에 좋지 않은 이슈나 요소들이 존재한다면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다시 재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 흐름 지켜보면서 할 만한 자리가 온다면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전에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바로 4월 12일 영상일 텐데 이 방송 이후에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30% 이상 하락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이 30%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해 드리자면 우선 한 두 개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수화학, 이수그룹이 엄청나게 올랐죠. 자, 이수화학 전에 정지 이후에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고 정지를 거쳐서 단 이틀 만에 50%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오늘 아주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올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도 저희가 장대 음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기적인 반등으로 30% 이상은 바로 다 챙기셨을 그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뭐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뭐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뭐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뭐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뭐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뭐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말씀드려야겠죠? 뭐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차트가 참 괜찮죠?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2조 8,970억 원에 뭐 코스피 소형주라고, 코스피 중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5개 기관에서 이제 강력 매수를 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목표 주가는 85,200원이라고 하네요. 최근 매출액 기준, 뭐 최근 5년 내에 최대 실적을 달성한 그런 상황이고요. 내용 보시면은 발전소 및 플랜트 관련 엔지니어링 업체로서 원자력 발전소의 설계, 수화력 발전소의 설계, 발전 설비, OM 플랜트 건설사 및 뭐 PM, CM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자로 개통 설비와 원전 종합 설계를 모두 수행하고 있으며 풍부한 설계 노하우와 고급 기술 인력을 보유하고 있다. 체코 원전 수주를 목표로 APR 1000 노형에 대한 표준 설계, EUR 인증 취득을 추진 중으로 뭐 그 결과는 2023년 상반기로 예상된다. 그리고 매출 부분에서는 2022년 12월 전년 동기 대비 연월 기준 매출액은 16.7% 증가, 영업이익은 37.6% 증가, 당기순이익은 9.1% 증가한 상황이고요.
제주 한림 해상풍력 및 가스복합 열병합 발전 등 EPC 분야의 주요 대형 사업 매출 증가했고, 용역 매출 증가로 인해서 2022년 영업이익 반등, 2024년 3월 APR 1000 표준 설계에 대한 유럽 사업자 협회 최신 설계 인증을 취득했고, 현재 추진 중인 체코 신규 원전 사업 수주도 경쟁에 있어서 기술 우위를 차지했다. 이런 내용이죠. 기업 분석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자, 관련 뉴스도 한번 봐야겠죠. 한국전력기술 노사공동비전 선포식. 한국전력기술은 경북 김천 본사에서 지속가능 성장 및 도약을 위한 노사공동비전 선포식을 열었다고 17일 밝혔다. 한전기술은 미래비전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 사람을 향한 에너지를 선포하고 핵심 과제로 원전 전 주기 핵심 설계기관 도약, 순수 한국형 원자로, 해양 부유식 소형 모듈 원전 개발, 지역사회 공헌, 상생 협력 등을 제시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다음 뉴스 보시면은 HD 현대중공업, 한국전력기술, SMR 기술 교류 및 선박 적용 사업 추진 협약 체결. 자, 내용 보자면 내용 간단합니다. HD 현대중공업이 23일 울산 동구 HD 현대중공업 본사에서 한국전력기술과 SMR 기술 교류 및 선박 적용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사진은 협약식에서 기념 촬영하는 관계자들이다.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알 수 있듯이 한전기술은 당연하게도 원전 관련된 기업이고요. 차트를 봐야겠죠. 자, 2021년 3월부터 꾸준한 상승이 나왔었고요. 대시세 이후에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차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언제라도 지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그런 차트고요. 원전 관련해서 괜찮은 이슈만 한번 받쳐준다면은 이렇게 30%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챙겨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사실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아무래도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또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이나 이제 숨겨왔던 별 3개짜리 알짜배기 정보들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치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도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